스터디 카페는 인건비 걱정이 없어요. 돈 받고 제품을 주는 게 아니라 시간을 줍니다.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주는 거예요. 절대 프랜차이즈로 스터디 카페를 하지 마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슬기로운 창업생활의 송과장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스터디 카페예요. 아파트를 배후에 둔 중심상가는 거짓말 조금 보태서 한 건물에 한 개씩은 다 스터디 카페가 들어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들어와 있는 스터디 카페가 과연 잘 되는지 저 송과장이 장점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스터디 카페는 인건비 걱정이 없어요. 직원이 하는 역할을 키오스크가 대신하고 있습니다. 음료나 커피 같은 것도 스스로 다 가져다 먹는 시스템이에요. 간단한 이런 자빌만 처리하시면은 정말 그게 끝입니다. 일이 아주 간단해요. 아니면은 하루에 한두 시간 정도 알바를 구해가지고 쓰레기를 비운다던가 음료를 채워놓는다던가 이런 일을 맡기면 돼요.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은 비용을 나가게 만드는 게 바로 인건비입니다. 뭐 월세나 이런 부분이 아니에요. 이거를 세이브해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이거는 엄청 큰 메리트예요. 이 스터디 카페의 두 번째 장점은 고객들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뭐 밖에 거리를 걸어 다니다가 스터디 카페에 뭐 입간판을 보고 와, 여기 시설 진짜 좋다, 나 여기서 정말 공부 지금 당장 해야 될 것 같아 해서 들어가시는 분들이 계신가요? 와, 이렇게 시설 좋은 데서 내 커피 한 잔 먹으면서 내가 독서를 꼭 해야겠어 라고 생각을 하셔가지고 매장에 들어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이 말은 이 업종은 고객들이 지나가다가 스스로 들어오는 업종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기에 오려고 목적을 가지고 현관문을 나온 다음에 직접 찾아온다는 소리예요. 이렇게 고객이 직접 찾아오는 업종들의 가장 큰 장점은 충성 고객을 만들기가 쉽다는 겁니다. 어느 정도의 만족감만 주어지게 된다면은 주변의 지인들에게 추천을 해주게 돼서 특별한 홍보 없이도 꾸준한 매출을 기록할 수 있는 그런 업종입니다. 이게 스터디 카페의 두 번째 장점이에요. 다음 세 번째 장점은 제가 생각하는 스터디 카페의 가장 큰 장점이에요. 자금의 순환이 빠르다는 겁니다. 이거를 정말 쉽게 생각을 해보자면은 여러분들 주변에 헬스장을 생각하시면 돼요. 헬스장은 한 달, 3개월 이렇게 끊으면은 요금이 엄청나게 비쌉니다. 6개월, 아니 한 1년, 12개월 정도를 끊어줘야지 요금이 엄청나게 떨어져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게 연간 회원들은 한두 달 나오다 안 나오게 되는 회원들이 많기 때문에 훨씬 이익을 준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것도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정말 큰 장점은 한 번에 큰 돈을 받아 자금 순환을 빠르게 돌릴 수 있다는 게 더 큰 장점이에요. 스터디 카페도 마찬가지예요. 1시간, 5시간, 10시간 이렇게 결제를 하는 것보다 100시간, 200시간, 아니 한 달, 두 달 이런 식으로 결제하는 게 금액이 훨씬 저렴해집니다. 시간당 금액으로 봤을 때 고객들은 싸다고 생각하고 큰 시간을 결제해 주면은 그 사장은 한 번에 큰 자금, 큰 금액을 수익으로 가져올 수 있다는 소리예요. 그 시간을 쓰던 안 쓰던 이렇게 내가 투자한 자금 대비 순환을 빠르게 시킬 수 있다는 게 이 스터디 카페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소매업이든 아니면 음식점이든 이렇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은 제품의 매입이다 아니면 음식의 재료비다 해서 매장에 깔리는 돈이 되게 많습니다. 매장에 묶여있는 돈이 되게 많다는 소리예요. 돈을 계속 넣어줘야 돼요. 하지만 스터디 카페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돈 받고 제품을 주는 게 아니라 시간을 줍니다. 이용할 수 있는 이용권을 주는 거예요. 바닥에 깔아놓는, 매장에 묵혀놓는 돈이 없다는 소리입니다. 이게 스터디 카페의 세 번째 가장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럼 좋은 이야기는 여기서 끝내고 이제 단점을 한번 봐볼게요. 단점이 엄청납니다. 스터디 카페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 첫 번째예요. 스터디 카페도 스터디 카페인데 프랜차이즈 스터디 카페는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프랜차이즈, 응? 뭐가 프랜차이즈죠? 아니, 특별한 게 뭔데요? 브랜드? 뭐 커피의 맛? 인테리어? 뭐 의자의 크기? 뭐 공간의 활용도? 왜 프랜차이즈를 하려고 하시는 거죠? 프랜차이즈를 하려는 이유가 전혀 없어요. 아니, 나는 이걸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책상을 내가 어디서 구매하는지 몰라서? 인테리어를 어떻게 하는지 몰라서? 이런 거는 정말 조금만 찾아보면 다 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프랜차이즈 스터디 카페는 PC방을 브랜드, 프랜차이즈로 하는 것보다 더 의미가 없는 짓이에요. 절대 프랜차이즈로 스터디 카페를 하지 마세요. 두 번째 스터디 카페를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정말 가장 큰 이유입니다. 너무 낮아요. 진입장벽이 너무 낮습니다. 여러분들이 스터디 카페 운영을 하고 있는 그 상권에 여러분보다 더 좋은 인테리어로, 더 고가의 책상으로, 정말 화장실 거울에 금테두리 박혀있는 그런 거울을 가지고 새로운 스터디 카페가 오픈을 한다. 더 이상 기존 매장을 고객들이 이용하지 않아요. 이 말은 여러분들도 꾸준히 시설에, 인테리어에 돈을 계속 투자를 해줘야 돼요. 아니면은 특색 있는 무언가를 해줘야 됩니다. 고객들에게. 가장 좋은 예가 있잖아요. 바로 PC방. 장사가 잘 되는 시설이 좋았던 PC방 1년만 지나면은 다른 쪽에 더 좋은 시설에 더 맛있는 음식을 싸게 판매하는 그런 업체가 생기면은 고객들이 다 그쪽으로 이탈됩니다. 스터디 카페도 마찬가지예요. 꾸준히 고객에게 10년, 20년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업종이 아닙니다. 이게 스터디 카페의 두 번째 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입니다. 세 번째 단점이 정말 치명적입니다. 못 빼요. 요즘 상권 분석 나가다 보면은 부동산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고인 매장들 스터디 카페가 다 빼줬다고. 지금까지 4층, 5층, 6층에서 장사하시던 분들 매장을 정말 빼고 싶어서 몇 년 동안 부동산에 내놨는데 안 나가고 있다가 갑자기 스터디 카페 붐이 일어나면서 그 안 나가던 매장들을 스터디 카페 하시는 분들이 다 가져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그런 매장에 스터디 카페를 차려가지고 나중에 망하게 되면은 나올 수 있을까요? 못 나옵니다. 그 임대차 계약이 끝날 때까지 못 나옵니다. 임대차 계약이 끝나고 나온다? 당연히 원상복구는 덤입니다. 인테리어 다 날리고 거기에 원상복구 철거비까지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내가 망해서 나올 때 큰 비용을 투자할 생각까지 있으신 분들만 3층 이상 높은 층 상가에 스터디 카페 계약해서 진행하세요. 오늘은 스터디 카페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드려봤어요. 현명하고 슬기로운 그런 선택을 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창업생활의 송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